자, x에서 x로의 모든 함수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할 때, 자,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확률을 구하시오. 바로 갈게. 전체 경우의 수는 함수의 전체 개수니까 5의 5승이죠. 그치? 그럼 분자만 잘 구하시오 아니야. 근데 분자가 가를 만족하는 상황에서 가를 만족한다는 얘기는 중복조합 상황이잖아. 그치? 몇 개 중에 몇 개? 5개 중에서 중복 허락해서 5개 선택하시오야. 그치? 그러면 요거 9C 4니까 126개. 126개에서 얘들아 F2 곱하기 F3이 4가 아니래. 부정이야. 무슨 사건이야? 여사건이야. 그럼 우리는 요 126개에서 뭘 뺄 거냐면 F2랑 F3이랑 곱해서 4가 되는 경우를 뺄 거야, 지금부터. 그치? 그럼 두 개밖에 없으니까 너무 쉽지 뭐. 얘가 1 곱하기 4인 경우랑 2 곱하기 2인 경우 두 가지 가능하죠? 응? 그럼 빼자 바로. 자, 126에서 얘가 1이면 F1 한 가지지? 얘가 4면 F4랑 F5랑 몇 가지야? 두 개 중에서 중복 허락해서 두 개지. 또는 얘가 2 곱하기 2면 F1은 두 가지죠? F1은 두 가지. 자, F4하고 F5는 2, 3, 4, 5 4개 중에서 중복 허락해서 두 개지. 답이네. 자, 그래서 5의 5승분의 자, 126에서 요거 3H이니까 3개 빼고 요거 5C니까 20개 빼네. 그럼 23개 빼니까 답 3번. 그죠? 레벨 3의 2번은 너무 쉽고 되시겠죠? 어? 마지막 3번.